비네는 잘 알려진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매혹적인 역할을 통해 유명세를 얻은 젊은 가수로 최근에는 인기 리얼리티 쇼 나 혼자 산다에 참여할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급격한 스타덤 상승은 그녀를 주목의 중심으로 만들어냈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라는 초대가 쇄도했습니다. 하지만 비네와 그녀의 가족들은 명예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르게 뛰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각기 다른 기회를 신중하게 고려하고 검토하였으며 잠재적인 제한 사항과 영향을 고려하였습니다. 수많은 제안 중에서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이 돋보이게 되어 결국 첫 선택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비네는 단순히 유명세에 휘말린 평범한 젊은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고 그녀를 독특하게 만드는 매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기존의 다른 게스트들이 대체로 자신들의 독신 생활을 공개하는 것과 달리 비네는 그녀의 아버지와 할머니와의 가정생활을 관객들에게 소개할 계획입니다. 이 결정은 비네의 가족의 일상에서 비롯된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약속하며 서울에서의 그들의 삶에 대한 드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가족들이 수많은 추억을 공유한 아파트가 처음으로 공개될 것입니다. 비네의 아버지와 할머니가 텔레비전에 나타난 것은 처음이 아니지만 유명한 가족 구성원 덕분에 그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이것은 가족 구성원들과 관객들에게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삶에 대한 독특한 시각을 제공할 것이며 그것은 엔터테인먼트적이면서도 따뜻할 것으로 약속됩니다. 나 혼자 산다에 참여함으로써 비네는 그녀의 가정생활을 공유하는 기회를 가질 뿐만 아니라 그녀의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팬들과 더 깊은 수준에서 연결하고 그녀의 새로운 여정에서 관객들의 지지를 받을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비네의 가족이 텔레비전에서 특별한 출연을 기대하며 웃음, 눈물, 그리고 많은 사랑으로 가득 찬 순간들을 기대해야 합니다. 비네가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은 그녀의 성장하는 경력에서 또 다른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과 광대한 관객들이 비네의 성격과 가정생활에 대해 더 깊게 이해하는 기회입니다. 비네는 그저 유명한 젊은 가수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소녀이며 사랑스러운 가족을 가진 소녀이고 이야기를 할 소녀입니다. 텔레비전에서 그녀의 가정생활을 공유함으로써 그녀는 관객들과 더 깊은 연결을 맺는 동시에 사랑, 감사, 효행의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